삼백오십오 번이요. 일차 함수에 대해서요. 음, 이 그래프가 이런 적분식이 성립할 때 에프투의 값을 구하시오. 일차 함수니까 에프엑스의 기본 형태는 어떻게 되겠죠? ax 플러스 b 뭐 이 정도로 정해주고, 그 다음 잘 보시면 여기서 구간이 같아. 그죠? 구간이 같으면 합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. 음, 근데 합칠 수 있는데, 어, 네, 합쳐도 되나? 그냥 식을 놓고 풀어볼까? 음, 얘는 엑스에프엑스는요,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이렇게 나온다. 그죠? 얘를 적분을 하면 어떻게 돼요? 적분하면 음, 삼분의 일 에이엑스의 삼 승 플러스 이분의 비엑스의 제곱 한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? 그럼 그러면 삼분의 일 a 플러스 이분의 b에다가 마이너스인데 <clears throat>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됐죠? 삼분의 일 에이 이렇게 되고, 얘는 마이너스와도 부호 바뀌지 않는데 마이너스 이분의 b. 근데 이게 삼이 된다는 거니까 이렇게 지워서 그냥 a를 바로 구할 수 있겠네. 그래서 a는 이분의 구 이렇게 나온다. 그죠? 그 다음에 얘는 x의 제곱이니까요. 에이엑스의 삼 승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을 적분하면, 네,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? 사분의 에이엑스의 사 승 플러스 음, 삼분의 비엑스의 삼 승 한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. a는 벌써 구했는데 일단 여기 정리를 해보면 사분의 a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b 이렇게 되는 거죠. 이거 뭔 소리야? 플러스지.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한 다음에 사분의 a 마이너스 삼분의 b 이렇게 됐다. 그러니까 이번엔 b만 살아남네요. 그래서 삼분의 이비는 마이너스 이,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온다. 자, 다 구했죠. 그래서 a가 이분의 구, <clears throat> 이분의 구, b가 마이너스 일이었나? 마이너스 삼이었나요? 마이너스 삼. 네, ax 플러스 b니까 얘는 이분의 구에이 마이너스 삼은 이게 에프엑스 이렇게 나온다. 그죠? 이를 넣으면 어, 어, 뭐, 왜 a라고 쓰니 x인데 음, 이를 넣으면 구 마이너스 삼, 그래서 육 나온다. 네. 그래서 육. 이건 그냥 구하시면 되겠네요. 이게 왜 상문제지? 음.